안녕하세요. 지금은 제가 한국어 교사에 대해서 여기에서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어 교사는 어떤, 보통 많이 요즘 한국어에 대해서 자격증도 많이 따시고 하시죠. 그리고 어떤 분위기인가 교사로서 이 학교에서 저는 처음에 그 한국어 교사가 되었을 때는 저희 딸이 엄마도 선생님이 자기 친구처럼 친구 엄마처럼 선생님이었으면 좋겠다. 엄마가 작가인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그 딸 때문에 한국어 선생님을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제가 동양인 엄마고 뭐 말도 잘 못하니까 기죽 저 때문에 애가 또 <laughs> 기가 죽고 막 이럴까봐 아이가 원하는 아이 위주로 그 당시에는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 엄마가 해볼게 하고 한국어 여기에서 선생님이 됐는데요. 제가 한국어 교사가 되기 전까지는 여기가 한국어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몰랐어요. 제가 세계여행할 때는 동남아 같은 경우 일본, 중국, 뭐 말레이시아, 동남아 모든 거는 모든 곳에 사람들이 뭐 이렇게 슈퍼를 가도 슈퍼 가도 한국 노래가 나오고 사람들이 식당에서 한국 그 드라마를 보고 굉장히 많이 한국어가 퍼졌지만 그래도 2000년대 초에 유럽에서는 아직 한국을 모를 때도 많았고 제가 이 나라에서 한 10년 살면서도 갔다 왔다 했지만 10년 살면서도 한국을 이렇게 좋아하는지는 저는 몰랐는데 한국어 교사가 되고 나서 아이들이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는 거예요. 정말. 수업 시간에 너무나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어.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유일하게 한국어를 가르치기 때문에 1시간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어를 하기 위해서 통학을 하는 애들을 보고 여기는 한국어 굉장하다. 처음 알았어요. 한국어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물론 일본어나 그 아직까지 중국어에 비해서는 아직 <laughs> 한국어가 한참 인기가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저희 그 왕따 얘기를 했듯이 케이팝을 들었기 때문에 왕따를 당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제가 사는 동네에 거기에서는 고등학교 애들이 바자회를 하길래 너희 학교에서 케이팝 듣는 애들 있어? 나는 한국어 선생님이야. 이렇게 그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아무도 한국 그 케이팝을 듣는 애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학교가 좀 한국 그 매니아층이 있는 그런 거긴 한데 그래도 교사들하고 굉장히 한국어에 대해서 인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 학교에 많은 애들이 한국어 때문에 지원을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laughs> 한국어 교사로 이 학교에서 일을 했는데 정말 재미있어요. 저는 일을 할 때 제가 옛날에 사업할 때 IT 사업을 했을 때 사업은 재밌었지만 아이템은 재미가 없었어요. IT라는 거. 그래서 세계 여행할 때 지루해하면서 다시 사업을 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했는데 한국어는 돈을 이건 주지 않아도 이거는 할 정도로 정말 재미있다라는 생각에서 재밌는 거 두 개를 제가 꼽는다면 이 한국어 교사 일이 <laughs> 정말 굉장히 노는 것보다 재밌어요. 노는 게 굉장히 재밌는 거 노는 것처럼 재밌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한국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를 좋아해주고 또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실컷 그 한국인이 아닌 사람에게 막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다른 나라 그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면서 들을 때 거기서 나오는 쾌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외국 나오면 다 애국자가 된다고 하죠. 한국에 대해서 막 설명할 때 그 기쁨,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요. 또 제가 두 아이가 있는 엄마로 항상 이 학교 시스템 그리고 이 나라 시스템을 모르니까 학교에서 일을 하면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어요. 아이들을 어떻게, 아이들한테 또 궁금하면 아이들이 제 친구인 거예요. 저희 학교 애들이, 고등학생들이 교사보다도 너무나 친하게 또 성이 성이 이러고 이름을 부르는 선생님이라고 아니고 평등한 입장이니까 내 딸이 지금 이런 입장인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굉장히 상담을 많이 해주고 하니까 갑자기 친구가 생긴 느낌. 그래서 저는 <laughs> 아이들을 친구처럼 이렇게 저희 학생들을 친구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친구가 돼서 너무 좋아요. 걔네들은 엄마보다 제가 나이가 훨씬 많지만 그래도 친구처럼 지내는 게 좋았고, 그리고 한국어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는 너무 재밌어서 한 1년인가? 그 정도는 한국어 교사 일을 5일을 일을 했어요. 완전 풀로 채워서 일주일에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일을 하는 곳에서 그만둔다고 하면 막 이렇게 네가 원하는 시간 아무 데나 괜찮아 막 이렇게 해줘 막 이러고 교장선생님이 막 이렇게 말씀하셔서 또 애들하고 정이 들었는데 그만두기도 어려웠는데 그래도 2년째인가 3년째부터 전 다 정리하고 이 학교에서만 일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월급이 좀 작았어요. 왜냐하면 1년 하고 제가 또 라이센스도 없었기 때문에, 물론 월급이 여기서 일하는 고등학교 교사 월급이 3만 크로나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400만 원 되려나? 그 제가 아는 영어쌤 너 얼마 받아? 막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는 이랬더니 그 영어쌤도 3만부터 시작한, 영어쌤도 3만부터 시작하고 저도 3만부터 시작하고 고등학교 우리 이 학교는 다 3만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매년 이렇게 올려줘요. 그럴 때 제가 라이센스 여기 스톡홀름 대학 가서 교직을 들을까? 첫 1년이 너무 재밌어서 그랬더니 저 교감이 들어! <laughs> 들어서 너 그거 따! 그럼 내가 1,000크로나 더 올려줄게. 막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일을 해보니까 처음에 일을 할 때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시간도 작게 주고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데 2년? 1년 됐을 때 아이들한테 평가를 받고 또 이렇게 성과가 좋으면 이 사람들은 돈이랑 상관없이 이 학교에서 월급을 임의적으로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론 이렇게 매년 상담을 하는데 그때 돈은 상관없다. 나는 이렇게 잡무에서 빼달라. 잡무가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저 멘토도 넣어준 거예요. 저 멘토도 빼달라. 미팅도 <laughs> 빼달라. 이메일도 하루 10개씩 오는데 그게 파일 첨부까지 하나 되면 책 한 권이 파일 첨부돼서 이거 읽고 미팅을 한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책 한 권을 읽고. 그러니까 저는 스웨덴도 잘 모르는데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티칭만 하겠다. 그래서 그런 걸 해가 돈은 필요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한 3년째 되는 해부터는 일단은 제가 고등학교 교사로서 한국어를 가르친 게 3년 정도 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일단 고등학교 하나밖에 없는데 보통 여기 오면 다 1년 하고 그만두고 1년 하고 그만두고 보통 이렇게 하니까 저 3년을 하니까 이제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내가 아, 글쎄 고민 생각 좀 해볼게 더 일할지 이러면은 전화가 바로 와요. 수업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전화가 와요. 수업 끝나고 전화를 하면 되는데 내가 그 말을 하면 학교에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한테 돈을 더 주자 해서 뭐 3천 크루나 한 40만 원씩 굉장히 많은 돈이에요. 한 번에 준 그렇게 올려준다라고 하고 뭐 그 월요일 날도 저랑 이렇게 저를 <laughs> 모니터링해요. 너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디를 갈 건지 뭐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너 계속 우리 학교랑 일을 할 거야, 뭐 너 필요한 거 있어, 이렇게 해서 일을 더 하게 하려고 막 하는 편인데 이 나라는 우리나라는 약간 막 이렇게 무슨 전문직, 일용직 뭐 이런 거 정규직 이런 거 체크를 하지만 이 나라는 일단 전문가가 되면 학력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아이들한테 그 피드백이 좋고 그리고 전문가가 되었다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대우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스웨덴에서 직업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어디든지 가서 경력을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인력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지 않고 아는 사람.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반만 일을 하거든요. 반만 일을 하면 여기에서 뭐 다들 그래요. 그 administration 하고 그 관리자하고 다른 교사들이나 뭐 전부 다 내가 50% 일을 한다면 반 일을 한다고 하면 너는 파워가 굉장히 세. 너 파워, you have so much power. 막 이러면서 너 당장 면담을 해서 월급을 더 올려달라고 <laughs> 월급을 더 올려봤는데 10년 일하는 사람이랑 저 5년 일할 때 월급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월급을 더 달라고 해. 막 이러고 너 하루 더 달라고 해. 그리고 이 옆에 학교에 가갖고 네가 반을 개선을 해. 너 한국어 선생님이 못 구해서 한국어가 없지. 너 이 옆에 나 일본 선생님도, 일본 선생님은 스웨덴 사람이에요. 일본 선생님도 처음엔 저 학교에 가서 요 바로 옆 건물 있어요. 옆 건물에 학교에 가서 거기서 반 일하고 여기서 반 일했어. 너도 저 학교 가서 한국어 가르친다고 말해. 그러면 너는 일 100% 할 수 있잖아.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업이나 다른 일을 하고 싶어서 여기를 50%로 하고 싶은, 반만 일을 하고 싶은 건데, 아무튼 일단은 전문가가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을 월급을 처음에 많이 받아야겠다. 그 인턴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 굉장히 잘. 일단 전문가도 모르고 얘가 어떻게 일이 도움이 될지 모르니까 인턴 같은 경우 돈을 거의 무료로 일을 하게 하죠. 하지만 거기서 경력이 어느 정도 한 뭐 1년이나 이렇게 되죠. 입증이 되죠. 그러면은 그때부터 굉장히 대우를 잘 해주는 게 또 이 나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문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어느 학교든, 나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스웨덴 뭐 고등학교에서 6년간 한국어 교사로 일을 했다. 그럼 어느 학교든지 한국어반을 개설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조건 일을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긴 그리고 사람을 뽑지 않고 아는 사람한테 묻고 막 검증을 하는 시스템이라, 왜냐하면 자르지를 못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 구인이 없더라도 이렇게 일 가서 이렇게 CV죠. CV를 보내는 거예요. 보내서 나 이런 사람이고 이런 사람 해서 면담을 보고 일자리를 찾아서 자기가 이렇게 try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나라에서는. <laughs>